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고난, 곤욕, 또 고통을 오늘 성경에 말씀하시는데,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어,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있는 마-, 말씀과 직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보시겠습니다. 이에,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이 절 채찍질하더라. 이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의미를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바로 이사야, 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 나음을 입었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질병과 고통에서 깨끗하게 치료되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로 그 치료가 안 되는 그러한 모든 질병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온몸에 채찍을 맞으셨다. 그래서 피를 흘리고 상처가 나고 그런 고통을 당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러한 대신 당하는 고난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주님께서 채찍에 맞아서 얼마를 맞으셨냐면요, 사십 대에서 그러니까 한 대를 뭐 감해줬어요. 그거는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은 바로 이 죄 지은 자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라. 그래서 징계를 받더라도 한 대를 감하는 그런 징계를 받는데, 근데 그 징계를 받을 때 어, 채찍이 어떤 채찍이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채찍이 아니고 이 가죽으로다가 만드는 채찍인데, 그, 어, 가죽 채찍 여러 가닥이 있는데 그 가닥에다가 뾰족한 쇠, 어, 그러니까 뼈를 갈아가지고 뾰족하게 해서 촉 달아놨어요. 쇠 조각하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어 이렇게 채찍에 한 번만 맞아도 그 뼈 조각이 다 살에 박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감, 감겨져 있는 것을 땡기잖아요. 그러면 한 대만 맞아도 온 덩어리나 맞은 자국에 피가, 살이 찢어져서 피가 막 줄줄 흐르는 거죠. 그런, 그러니까 채찍을 서른아홉 대를 맞았는데 보통 사람은 열 대만 맞아도 다 기절을 해버리고, 어, 기절을 해버리는데 예수님은 서른아홉 대를 다 맞으신 거예요. 이마 채찍이, 채찍으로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진 거죠. 그래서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데다가 채찍질하더라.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우리의 모든 극한 질병이 치료를 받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채찍에 맞음으로 대신 그 고통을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불치병이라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 나음을 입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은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기 보면 가시나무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우리나라에 있는 가시는 가시도 아니에요. 그건 가시도 아니에요. 제가 성지순례 가보니까 이스라엘 거기는 어, 아열대 지방인데다가 비가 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으니까 일 년에 비가 와봐야 한 두 번, 두 번 정도밖에 비가 안 와요. 그러니까 강우량이 워낙 적으니까 거기에 있는 가시나무는 어떻게든지 어, 수분을 어, 이렇게 어, 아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잎사귀가 크지를 않고 잎사귀가 꼭 점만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시는 어, 이제 그 벌레들이나 이런 게 못 달라들도록 가시는 딱딱하게 쇠, 쇠못처럼 아주 그래가지고 굵고 아주 강한 거죠.
아, 굵고 그리고 그 쇠처럼 단단한 거예요. 그런 가시를 엮어서 머리에다 씌우니까 온몸에서 그냥 피가 낭자하는 거죠. 그래서 그가 가시관을 엮어서 어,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그의 머리에 씌우고 그랬는데, 이사야 성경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가 찔림을 당함으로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흘리는 피, 찔려서 가시관에 찔려서 머리에서부터 책찍에 맞음으로 그 온몸에서 흐르는 모든 피는 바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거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보혈로. 이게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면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면서 지은 죄, 그 바로 저주받을 죄 허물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병원에 가게 되면 문진을 하잖아요. 문진을 하는데, 그런데 문진을 하는데 어떤 조항이 있느냐면 항상 가족 중에서 이런 질병을 가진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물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육신의 질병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정신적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를 그렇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신학대학 다닐 때 영적 가계도를 만듭니다. 그래서 영적 가계도를 어떻게 만드냐면 고조 할아버지까지, 그 다음에 친가와 외가에, 어? 거기에 영적인 역할, 영적인 것을 뭐 불공을 많이 드렸다든가 아니면 또는 우상을 많이 섬겼다든가 또는 그 직접 바로 무당이 되었다든가 점쟁이가 되었다든가 그런 사람들이 조상조에 쫙 있으면 그러면 그 자손들에게 나타나는 게 주로 뭐가 나타나냐면 정신병이 나타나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허물이 바로 그런 거예요. 조상이 지은 죄를 죄가 계속 대물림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학 박사들하고 그 상담을 했는데 정말로 가족의 그 질병 내력이 그것이 우리 몸에 우리 몸에 이렇게 이어지느냐 그랬더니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걸린 가족들이 있으면 반드시 당뇨병이 들어온다. 왜 그러냐? 정말로 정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허물 때문에 그러냐 그랬더니 의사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집안에 그 집안에 먹는 음식이 음식이 당뇨에 가까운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게 내려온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또 뿐만 아니에요. 정신과 질환을 받은 사람들도 가서 이렇게 의사들한테 상담을 해보면 그 집안에 정신, 정신세계는 바로 그 집안에 그, 어, 샤말 무당이고 그런 집은 그 어릴 때부터 정신적으로 혼란을 겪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신적인 질환이 대물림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우리가 죄 지은 모든 죄 때문에 바로 그 자식들이 허물을 받는. 근데 우리 주님이 바로 그가 찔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허물을 씻어주셨다. 뿐만 아니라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씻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에 보면 앞에 가서 어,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손으로 어디를 때렸겠어요? 뺨을 때린 거죠.
그래서 이사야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팔 절에 주님이 그들에게 어, 곤욕과 그리고 신문을 당하셨으니 이는 곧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이 그 곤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음, 한국말로 어르신들이 말하잖아요. 욕을 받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문 용어예요. 뭐냐면 모욕을 당하고 수욕을 당한 거를 바로 우리가 곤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간도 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곤욕을 당하시면서 우리의 허물, 우리의 부끄러움을 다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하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내 죄 때문에 그런 우리의 어, 상황이 우리의 일생에 수없이 많은 거예요. 그거를 우리 주님이 씻으시고 그것을 다 낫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 대신 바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당하고 그 모욕을 당하고 그 곤욕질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항상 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내 죄를 대속하셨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허물과 죄와 그리고 어, 모욕, 그것까지 주님이 다 당하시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주님이 누굽니까? 우리의 마음의 아버지요. 어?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당하지 않을 고통과 고난이 없어요. 자식을 떳떳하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또 자신을 바로 천국으로 올라오도록 부활성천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부끄러운 거, 천국에 가면 다 드러나는 모든 허물과 죄악, 그 모욕당하는 부끄러움을 그걸 다 씻어서, 그래서 우리가 떳떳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살 수 있는, 이 땅의 삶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생하는 기쁨, 복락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그걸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의 당할 모든 것들을 다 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또 마음의 십자가를 새길 때에 바라보고 묵상할 때에 우리는 우리 주님의 그 피 흘림의 한 방울 한 방울이 내가 흘려야 될 피, 주님의 찢겨진 살 한 점 한 점이 내가 당해야 할 고통이고, 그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정말로 그 은혜를 감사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은혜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채찍질 맞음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이 나음을 입었고, 그가 가시채로 채찍질로 온몸이 다 찢겨지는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다. 주님이 곤욕을 당하시고 신문하시고 뺨을 맞으시면서 수욕을 당할 때 우리의 허물 죄악으로 인해서 당해야 할 모든 부끄러움과 모욕을 우리 주님이 대신 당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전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로 이 땅 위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평안과 기쁨과 그리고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